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떤 종목인가요?
예. 위메이드.
위메이드.
예.
아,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49,500원에 10%예요.
49,500원에 10%예요.
예, 예.
이것도 오래되지 않았군요.
많이는 안 됐어요. 근데 조금 더 산 거예요.
네.
조금 더 샀다가.
아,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예. 예, 예.
아, 그 위메이드를 혹시 왜 이 종목을 선택하신 거예요? <laughs> 다른 게임주들도 많고 다른 종목들도 많잖아요.
좀, <laughs> 제 생각에.
그쵸?
그러게요. 근데 내가 그냥 사게 됐는데, 저기 하면 여기다가 좀 더 사면 어떠나 싶어서 좀 계속 빠져서.
네. <laughs> 그래, 네. 그러기라고 하니까 저도, 어. 아, 지금 사지 마세요. 사지 마시고, 네.
아, 예.
매수 가격이 일단 낮춰 놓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높은 가격은 아니라고 봐요, 저는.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게임주인데, 게임주들도 솔직히 우리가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꾸준하게 어쨌든 나오고 있는 게임주들이 있어요.
예.
게임 회사들이. 근데 반면에 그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게임주들도 있어요.
네. 예.
만약에 투자자 입장에서 본다면 수익을 꾸준하게 내고 있는 게임주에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수익을 꾸준하게 내고 있는 게임주가 더 투자를 하기에 좋을까요? 아니면 적자인 게임주에 투자를 하기가 더 좋을까요?
아, 예, 수익이 나는 쪽이 낫죠.
아마도 그쵸. 네.
예.
그래서 일단 위메이드라는 회사는 이제 상승을 할 때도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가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게임 중에서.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걸 이제 이 종목을 선택하는 이유가 탄력 때문에 선택을 많이 합니다. 근데 매수하고 나서 이제 수익이 나면 좋죠. 바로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손실이 발생해서 떨어지기 시작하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적자니까.
그러니까 수익이 났던 건데 내가 안 팔고 있다가 더 빠져서 그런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럴 때는 빨리빨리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위메이드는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이 다음 주에 그 게임주라든지 중국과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은 좀 중요한 이슈가 있어요.
예. 예.
한국하고 중국하고 일본 이제 한중일 정상회담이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5월 초에 보면은 이제 정부에서 중국 이제 게임주들이죠.
네.
중국의 판호 발급과 관련해서 좀 요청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한 국내에서.
아, 네.
그래서 최근에 보면 뭐 넥슨 게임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렇게 해서 판호 발급하고 이제 중국에 진출했잖아요. 던파모바일 같은 경우에도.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한중일 정상회담 때 중국의 또 판호와 관련해서 이제 언급이 또 나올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그래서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 주가가 또 많이 빠져 있고 다음 주에 조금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일단 위메이드는 지금 매도를 할 타이밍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또 추가 매수하면 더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은 그냥 가지고 계시고요. 나중에 저는 55,000원 정도까지는 그래도 반등 줄 것 같긴 해요.
네.
이 종목은. 왜냐면 이제 게임주 중에서도 어쨌든 수급이 많이 몰려요.
아, 그래요?
<laughs> 많이 몰리는 게임주라.
네.
그래서 이거는 올라왔을 때 팔아야지 떨어질 때 팔면 안 되고요. 대신 지난번에도 올라와서 수익 났는데 안 팔았잖아요.
네. 예, 예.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번에는 올라갔을 때 팔긴 해야 돼요. 그래서 55,000원 반등 주면 그때 저는 정리하는 걸로 말씀드릴게요.
그래요?
예, 예. 그래, 다음 주면 그러면 좀 올라갈 것 같은가요?
아, 그 다음 주에 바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예상을 하는 거예요. 일정은 그렇게 있기 때문에 만약에 뭐 다음 주부터 반응이 오면 바로 올라가진 않아도 어쨌든 저점을 잡고 조금씩 올라왔을 때 그때 정리만 잘 하시라는 거예요.
예. 예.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